그런데 이제 그 인쇄술 얘기를 좀 해봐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종이도 아주 뒤늦게 중국에서 사용된 것보다는 1200, 300년 뒤에 유럽으로 전파가 되죠. 그런데 이제 그 종이가 들어가니까 유럽에서는 대학이 발전하죠. 왜냐하면 종이를 통해서, 종이를 이용해서 책을 만들고 또 종이를 통해서 자기들의 어떤 생각을 기록할 수 있게 되잖아요. 또 자기들의 상업거래의 장부도 종이를 통해서 잘 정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럽에서는 종이에다가 글씨를 빨리 정확하게 쓰는 필경사라고 하는 새로운 직업도 탄생하는데요. 그 얼마 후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구텐베르크, 독일 사람이죠. 1435년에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를 만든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 뭐 투자자도 있고 공장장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성서를 드디어는 인쇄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이죠. 유럽에서는 인쇄의 시대가 오는 거죠. 15세기 말에는 유럽 전체의 인쇄소가 100개 이상이나 되었다. 그리고 17세기 초가 되면 인쇄소가 이미 수천 개가 됐다. 여기 보면 2500개라고 적었잖아요. 그래서 책이 4만 종, 1천만 권이 생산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시대의 금속 활자로 인쇄를 했다고 하지만 조선시대가 끝날 때까지도 인쇄소가 무슨 1000개, 100개가 된 게 아니잖아요. 또 그렇게 해서 생산된 책이 무슨 수만 종이고 수천만 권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그런 점이 유럽과는 좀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그걸 우리에 대한 불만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각도를 달리해서 서양 사람들이 그렇게 뭔가 확산, 폭발적인 증가, 변화에 굉장히 민감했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저는 이 사람들은 결국 돈을 보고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금속활자 인쇄술은 상업 생산이 아니었던 거죠. 우리의 인쇄소는 상업적인 인쇄소가 나중에 나타나긴 하지만 그것은 매우 드물었고 대체로는 이제 국가적인 목적에 의해서 하는 거였잖아요. 반면에 유럽에서는 국가적인 목적보다는 대개 민간 사업자의 투자와 사업자의 즉 돈을 벌기 위한 그런 행위였다는 점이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제 서적의 생산과 유통과 소비가 서양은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그 책 중에는 체제를 위협하는 혁명적인 사상이 담겨 있는 것들이 많았다. 이게 결국 서양의 시민혁명을 불러일으키는 동력이 되었다. 또 그런 종이와 인쇄술을 이용해 가지고 로마 교황청에 반기를 든 종교개혁자들이 자신들의 주장, 자신들의 신앙을 널리 퍼뜨리는 도구로 삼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 마틴 루터 같은 사람이 종교개혁에 성공을 하게 되는 것도 마침 구텐베르크의 인쇄술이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의 경우에는 인쇄술이 있었지만 그 인쇄술을 통해서 한국 사회를 유교화하는 데 써먹은 것이지 한국 사회의 무슨 유교를 뒤엎는 그런 역할을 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우린 왜 못했을까 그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보다는 서양 사람들은 어떻게 그것을 했을까 여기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경우에는 아마 국가가 강했던 것 같아요. 국가가 통제할 수 있는 영향력이 컸고 서양에서는 그렇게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상대적으로 없었던 거예요. 드물었던 거예요. 반면에 그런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상인 계층의 요구가 컸다. 우리에게는 그런 상인들이 없었다. 그 점이 아마 이런 차이를 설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구텐베르크 인쇄기와 그 인쇄기를 통해서 찍은 성서죠. 이 줄이 42줄이기 때문에 42행이라고 했어요. 뭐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겠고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보세요. 이 구텐베르크 인쇄기 왼쪽에 보이잖아요. 이건 말 그대로 그 손잡이를 돌리면 인쇄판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와서 찍는 그런 도장처럼 꾹 찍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금속 활자하고는 방식이 전혀 다르다. 우리나라의 금속 활자는 활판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종이를 얹어서 탁본을 하듯이 솜방망이로 두들겨서 한 장 한 장 정성껏 인쇄하는 방식이고, 이 구텐베르크 방식은 덜커덩 하면서 찍히는 그런 방식이라 속도가 다르다 하는 것 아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위에서 판이 내려와서 찍지만은 이 42행 성서에서 보시다시피 어때요? 판이 아주 흔들림이 없어요. 깨끗해요. 아, 물론 거기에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칼라로, 교수님 그때 칼라 인쇄했습니까? 아니죠. 이 칼라로 된 부분은 인쇄된 부분이 아니고 그것은 그림으로 그려놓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인쇄된 부분은 검은 글씨들, 그것만이 인쇄된 부분입니다. 글씨 중에서도 빨간색은 인쇄된 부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려놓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양 사람들은 이렇게 책을 만들 적에 초기에 구텐베르크가 성경을 찍은 건데, 이게 성경입니다. 성경을 찍은 건데 라틴어 성경인데요. 이것은 두 가지 기술을 합친 거죠. 전통적인 말하자면 책 만드는 방식, 예쁜 그림을 그려놓는 그 방식에다가 인쇄기로 찍는 방식을 결합시킨 그런 생산. 그렇습니다. 이제 이 바로 그런 인쇄술이 발전하기 전에는 종이가 유럽에 전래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잖아요. 그래서 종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에서는 지금부터 약 2200년부터 사용하기 시작해서 점점 일반화가 됐는데, 그게 이제 사마르칸트, 그 실크로드 상에 있는 서쪽 지역이죠. 이슬람 지역이죠. 거기에 넘어간 건 8세기, 이슬람으로 완전히 퍼진 거는 11세기, 그것이 이탈리아에 온 거는 13세기, 그리고 영국까지 간 거는 15세기예요. 그런데 차이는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지역에서는 종이가 들어가자마자 대량 생산 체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공장들이 많이 생겼다. 그리고 이 아시아 지역에서는 종이를 계속 생산해서 썼지만 그런 대량 생산은 없었다는 점이 차이죠. 그러니까 그런 대량 생산이 일어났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그것이 인쇄혁명으로 연결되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국의 인쇄술을 보면 우리나라의 인쇄술도 이제 이와 유사하죠. 목판 인쇄를 쓰기 시작해서 9세기부터 결국 한국에서는 19세기 말까지도 목판 인쇄가 주였습니다. 주로 목판 인쇄를 이용해서 책자를 찍었던 거죠. 교수님, 그러면 금속활자는 뭐예요? 금속활자는 그것은 아주 국가에서 특별한 책자를 만들 때에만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경우에는 토활자, 흙으로 만든 활자도 이용했고요. 비용이 절약되니까요. 우리나라에서는 나무로 만든 활자도 많이 이용했습니다. 그러나 주로는 목판으로 인쇄를 했고, 그냥 아무 말이나 적은 책 같은 것은 거의 없었다. 반면에 유럽에서는 상업화되면서 아주 말하자면 저질 책도 굉장히 많았던.
그러니까 지금 금속활자, 고려의 금속활자, 이런 금속활자를 처음 쓴 건 우리지만 보시다시피 어때요? 가로 세로가 일정합니까? 일정하지 않습니까? 일정하지 않죠. 그러니까 활판이 아까 구텐베르크가 만든 40행 성서처럼 꽉 짜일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규격화가 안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활판을 고정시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고, 우리 금속활자의 경우는 조선의 금속활자도 기본적으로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렇게 속도를 내서 많이 찍는 데에 초점을 둔 활자는 아니었다. 그러니까 금속활자라고 해서 무조건 많은 양의 책을 생산하는 데 사용된 건 아니다. 우리 한국의 경우는 특히 그렇다. 서양 사람들은 대량 생산을 위해서 금속활자를 사용했지만 우리 한국에서는 소량 생산을 위해서 금속활자를 썼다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잘 기억하실 줄로 압니다.